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노랗게 잘 익은 바나나를 그냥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요. 당장 냉장고에 넣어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는 바나나 보관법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과일 보관법이 아닙니다. 잘못된 보관과 섭취 습관이 혈당 조절, 소화 건강, 나아가 면역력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당이 불안정하거나 당뇨병을 걱정하시는 분들, 소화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은 오늘 내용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바나나는 냉장 보관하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많은 분들이 바나나는 차가운 냉장고 안에 넣으면 껍질이 시커멓게 변하고 맛이 없어질 거라 생각하시는데요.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정보입니다. 바나나는 후숙 과일입니다. 수확 후 실온에서 천천히 익어가며 당도가 높아지고 향과 식감이 깊어지죠. 그래서 후숙이 필요할 때까지는 냉장 보관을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노랗게 익은 바나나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완전히 익은 바나나는 더 이상 숙성이 필요 없고 실온에 두면 금방 물러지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부터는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껍질이 시커멓게 변해도 속은 오히려 더 단맛이 풍부하고 신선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바나나를 냉장 보관할 때는 줄기 부분을 랩으로 감싸주세요. 줄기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숙성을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이를 차단하면 훨씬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냉장 보관 시에도 5일에서 7일 정도는 신선한 상태로 즐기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바나나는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바나나가 너무 많이 익었거나 금방 못 드실 것 같다면 껍질을 벗기고 슬라이스해 냉동 보관하세요. 냉동 바나나는 스무디, 요거트 토핑, 바나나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최대 6개월까지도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나가 이렇게 혈당을 올리는 과일로 알려져 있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실제로 바나나는 탄수화물과 당분 함량이 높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완숙된 바나나일수록 저항성 전분이 줄고 단당류가 늘어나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적정량을 조절해 드셔야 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단독 섭취보다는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 바나나 땅콩버터, 바나나 그릭요거트 조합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바나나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속이 비어있을 때 바나나의 마그네슘 성분이 급격히 흡수되면 혈액 내 칼슘과 불균형을 일으켜 심장 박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꼭 식사 후 또는 다른 식품과 함께 드셔보세요. 그럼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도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감귤류 과일입니다. 바나나와 오렌지, 자몽 등을 함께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바나나와 우유의 조합도 한때 다이어트 식단으로 인기를 끌었지만 소화기관이 민감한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우유 대신 아몬드 밀크나 두유와 함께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바나나와 최고의 궁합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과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그릭요거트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유산균이 장 건강까지 도와줘 바나나의 섬유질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죠. 셋째는 귀리 오트밀입니다. 아침 식사로 귀리죽에 바나나 슬라이스를 올려 드시면 심혈관 건강, 혈당 안정, 장기적인 포만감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노랗게 익은 바나나 그냥 두지 마시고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껍질은 까맣게 변해도 속은 더 달고 건강한 상태입니다. 랩으로 줄기를 감싸고 필요시 냉동 보관까지 활용하시면 신선함을 2배, 건강은 3배로 챙길 수 있습니다. 혼자 드시기보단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와 함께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감귤류, 우유와의 조합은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식탁 위에 건강한 선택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